자, 이거 빠르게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로그인에 관련된 문제는 고쳤고, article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뭐 할 것도 없어요. Do write에서 여기 이제 param에다가 뭐도 추가해야 될까요? put한 다음에 뭐 추가해줘야 돼요? board ID를 추가해야겠죠? 자, 왜 추가하는지 아시죠? 이것 때문에 추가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의 게시물이 만들어지려면은 이거야, 이거 두 개는 뭐예요? 고객한테 입력받죠. 근데 이거는 뭐예요? 로그인 세션에서 가져오죠. 이거는 자동 생성되고, 이것도 자동 생성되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현재 게시판이 뭔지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현재 게시판에 고객이 현재 어디 게시판에서 있는지는 서비스가 알아낼 권한이 없어요. 그거는 고객 응대하는 컨트롤러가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board ID를 구해야 되는데, board ID는 네, 일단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참 생각해보니까 글쓰기도 안 되겠네요. 글쓰기. 자, 여기서 글쓰기도 한번, 자, article 어디였어? 리스트. 여기서 이제 글쓰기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글쓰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상하다. 아, 글쓰기가 두 개군요. 여러분, 이제 글쓰기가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article pre의 write가 맞는 거예요. 그런데 head에 남아있는 요 과거의 잔재, 요거는 다 없애주겠습니다. 요건 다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이거는 board code, board code가 되겠죠? 자, 이 board code, 이 board code는 어디서 얻어야 될까요, 여러분? 이거는 현재 항상 나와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current board code라고 할게요. Current board code, 현재 게시판 코드. 아니구나.
보드.
이게 사실 죄송해요. 제가 헷갈렸어요. 이제 글쓰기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글쓰기라는 게. 왜 있을 수 없죠? 이게 글쓰기면 이게 자유 게시판 글쓰기인지 공지사항 글쓰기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건 대신에 그냥 이렇게 될 수는 있겠죠. 여기 들어가서 공지사항 글쓰기.
공지사항 작성. 그 다음에 요거는 뭐라고 할까요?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는 free라고 한 다음에 여기는 자유게시글 작성. 이렇게 이게 두 개로 나뉘어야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요 게시판의 글쓰기니까 요거는 네, 그냥 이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됐기 때문에 이제 여기도 어떻게 고쳐줘야 돼요? Article list 여기 있다. 요걸 다 붙여줘야 됩니다. 이제 요거 다 붙여줘야겠죠? 네. 그 다음에 리스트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얻은 것처럼 됐어요. 됐다. 네. 잠깐만요. 얘가 아니잖아. 얘가 아니라 여기죠, 여기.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이제 코드가 들어올 테고, 그 코드를 이런 식으로 받아가 여기다 넣고, 그 코드를 통해서 보드 얻어오고, 보드를 통해서 id만 넣어주면 끝입니다. Get id. 자, 그리고 얘도 바꿔야죠. 이것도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작성해 볼게요. 작성한 다음에 이제 do write가 아니죠. Do write가 아니라 뭐로 바꿔야 돼요? 이거는 여기도 바꿔야 돼요. 여기도 아니구나. 네, 아니, 제대로 넘어왔어요. Board ID를 얘가 이제 받았으면은 이제 write article 여기서 이제 여기로 넘기고, 여기서는 article DAO에서 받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걸 안 했을 뿐이에요. 요거 board ID 요것만 해주면 끝 하고 F4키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5번 글이 잘 작성되었습니다. 5번 글에 이거 잘 들어갔나 볼게요. 5번 글에 2번이 잘 들어갔네요. 우리 2번이 뭐였죠? 자유 게시판이었죠? 네. 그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다음 리스트 누르면은 네, 여기 잘 나오고 됐어요. 네. 끝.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